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중앙도서관장 최은실입니다. 오늘은 연구혁신 전략인 스마트 연구혁신 분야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사업 성과 및 향후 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는 대학 혁신사업의 일환으로 교육, 연구, 평생교육, 기타 혁신전략 등 네 개 영역에 총 열 개의 하위 전략을 수립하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천이십사 년 연구혁신 전략의 스마트 연구혁신 분야와 그에 따른 세 가지 추진 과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 연구혁신 분야의 배경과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가톨릭대학교는 스마트 도서관 고도화를 통해 대학 차원의 연구 활성화와 연구대학으로서의 위상 강화를 도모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공간과 콘텐츠, 그리고 서비스의 고도화를 목표로 씨유케이 혁신 허브 구축과 국제적 학술 디비 확대, 도전적 연구 지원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연구 혁신 분야는 다음과 같이 세 개의 추진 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추진 과제는 자발적 연구문화 조성을 위한 씨유케이 혁신 허브 구축입니다. 두 번째 추진 과제는 첨단 분야 특화 연구 학술 지원입니다. 세 번째는 연구의 질적 제고를 위한 도전적 연구 지원 과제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추진 과제부터 경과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제는 연구자 수요 중심의 교육과 연구문화 혁신을 위하여 씨유케이 혁신허브를 구축하고 이를 활용하여 구성원의 소통과 협업 활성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씨유케이 혁신허브 위원회를 구성, 운영하고 있으며 연구자에게 최적화된 스마트 연구 환경 조성을 위하여 씨유케이 혁신허브 설계안에 따라 현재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연구 학습 환경 조성을 통해 대학의 연구 경쟁력 강화와 미래형 인재 양성에 이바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씨유케이 혁신허브 구축 추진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일에는 중앙도서관 삼 층 전면, 즉 제일, 이 자료실과 대출실, 리서치 커먼스 등을 구축하여 현재 운영 중입니다. 유월 십이일에는 이 층 메인 스퀘어를 오픈하였고 십일월 삼십일 오픈을 목표로 현재 이 층 제일 자유열람실과 컨퍼런스 룸, 미디어실 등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층 공사가 완료된 후 사 층과 오 층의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씨유케이 혁신허브 구축 상황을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층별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은 이천이십삼 년에 모빌렉을 설치하고 제일, 이 보존서고를 구축하였습니다. 단행본뿐만 아니라 정기간행물, 참고자료, 학위논문 등 사십만 권의 장서를 비치하고 있는 자료 소장 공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일 층 출입구에 알에프아이디 인식용 비디에스 설치가 완료되었고 출입구 외부에 장애인 통행 경사로가 설치되었습니다. 이 층 전면인 동쪽에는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자유로운 열람 공간과 멀티미디어실 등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층 후면인 서쪽에는 제일 자유열람실을 전면 재구성 중이며 컨퍼런스 룸과 전자사물함 전용 공간을 마련하고자 현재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층 중앙에는 메인 스퀘어가 구축되어 현재 운영 중입니다. 로비였던 기존의 공간을 열람 공간으로 변경하여 학습 공간이 충분히 확보되었으며 이전 대출실 내 벽을 허물고 뒤편의 제일 자유열람실과 자유로운 출입이 가능하도록 유리벽과 유리문으로 변경하여 공간의 개방감이 극대화되었습니다. 또한 삼 층 자료실 내 유리창도 통창으로 변경하여 메인 스퀘어를 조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그림은 평상시 메인 스퀘어를 이용하는 이용자분들과 메인 스퀘어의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메인 스퀘어는 명실상부한 도서관의 랜드마크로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삼 층에는 자료실과 대출실, 리서치 커먼즈 등이 구축되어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우선 장서량 십오만 권 정도를 소장하고 있는 제일, 이 자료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새롭게 구축되었고, 자료실 중앙에는 자연 친환적인 열람 공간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실과 별도의 층에 분리되어 있던 대출실을 제이 자료실 내에 새롭게 구성하여 이용자분들의 동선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또한 삼 층에는 리서치 커먼즈를 구축하여 연구 지원에 필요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 중이며, 로비에는 본교 교원 저작물, 테마 도서, 신간 저널 등 다양한 테마의 전시 서가를 상시 운영 중입니다. 사 층과 오 층은 일 인 캐리어를 시작으로 다양한 크기의 그룹 연구실과 대회의실, 대학원 열람실, Scholars Lounge 등을 구축할 예정이며, 해당 공사는 현재 진행 중인 이 층 공사가 완료된 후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공간의 고도화뿐만 아니라 알에프아이디를 도입, 디지털 운영 시스템을 구축하여 대출 반납과 장서 관리의 편리성을 증대하였습니다. 도서관의 모바일 앱을 새롭게 구축하여 모바일 이용증뿐만 아니라 셀프 대출, 열람좌석 예약, 그룹 연구실 예약 등이 통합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시스템들이 신규로 구축되거나 교체 도입되었습니다. 두 번째 추진 과제인 첨단 분야 특화 연구 학술 지원에 대한 경과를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과제를 통해 첨단 분야 선도대학으로서의 위상 강화를 위한 구성원의 연구 역량 강화 방안을 마련하고 구성원 대상의 맞춤 교육 및 학습 지원을 위한 디지털 콘텐츠 제공 방안 다각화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국내외 핵심 학술 디비를 충분히 확보하여 디지털 세대의 콘텐츠 서비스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현장성과 즉시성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또한 첨단 분야 특화 연구 학술 지원을 통해 본교 첨단학과 클러스터 분야의 연구 역량 강화에 이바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주요 추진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작년 원달러 대비 환율의 급등에도 불구하고 대학 내 수요가 높은 국내외 핵심 학술 디비 및 전자저널 확충에 최선을 다하여 육십 종의 도서관 구독 품목뿐만 아니라 캐리스 대학 라이선스 디비, 오픈 액세스 정보원을 포함한 총 백이십육 건의 학술 디비와 전자저널 패키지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내 구성원들에게 다양한 디비를 안내하고 이용을 독려하기 위하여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총 삼십육 회에 걸쳐 구독 학술 디비와 전자저널에 대한 홍보를 적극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셋째, 디지털 콘텐츠 강의자료 확충 및 이용 활성화를 위하여 이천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에는 전자책 예산 일억 오천만 원을 책정하고 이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준 이십사만 권의 전자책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또한 프로퀘스트, 앱스코, 스프링거, 와일리 등 유수한 해외 출판사의 국외 전자책 구독 모델을 도입, 운영 중이며 교보문고, 북큐브, 프로퀘스트 등을 통한 전자책 자료 구입 신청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수업 계획서 내 교재 및 부교재 등의 강의 도서를 전자책으로 지속적으로 구매 중이며 이천이십사 년 총 구백십팔 권을 전자책으로 구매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추진 과제는 연구의 질적 제고를 위한 도전적 연구 지원입니다. 본 과제를 통하여 데이터 기반의 연구성과 분석 서비스를 구축하고 연구 지원 체계를 고도화하며 연구의 질적 제고를 위한 연구 주기별 연구 지원 큐레이션 서비스 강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를 위해 글로벌 연구 동향 분석 및 모니터링을 통한 국제 공동연구 활성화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해당 과제를 추진함으로써 교내 구성원들의 연구 수행 및 전과정에 대한 전문적인 지원 체계 구축과 연구의 질적 강화를 통한 국내외 연구 영향력 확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추진 과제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이버를 활용하여 전 세계 연구자 또는 연구팀의 연구성과 분석 및 최신 주제 분야 연구성과 및 연구 동향 분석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연구성과 분석에 기반한 가톨릭대학교 연구 활성화 방안을 도출하고 보고서로 작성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열여섯 개에 대한 전 세계 글로벌 연구 동향 분석 및 성과 분석을 실시하고 교내 구성원들에게 제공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연구 주기별 맞춤형 연구 지원 서비스 체계 확립을 위하여 Clarivate Analytics, Elsevier, Springer, Taylor and Francis 등 해외 주요 출판사 및 공급사에 수록된 저널을 중심으로 연구자가 해외 저널 논문 투고에 참고할 수 있는 핵심 학술지 논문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공 정보로는 저널에 대한 서지 정보와 논문 투고 정보, impact factor, CiteScore, 각각의 랭크 및 percentile 정보, 오픈 액세스 정보 등입니다. 끝으로 연구윤리 체계 내실화를 위하여 기존의 연구윤리 통합 플랫폼을 고도화하였습니다. 도서관의 연구윤리 페이지는 교내 연구윤리 관련 통합 플랫폼으로서 연구윤리 정의 및 연구 부정행위에 대한 기초정보뿐만 아니라 연구윤리 관련 법령, 행정규칙, 규정과 분야별 연구윤리 지침과 사례집, 매뉴얼 등의 정-, 참고정보, 그리고 연구윤리 관련 교육자료 등 최신 정보를 종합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톨릭대학교 스마트 연구혁신 분야의 이천이십사 년 주요 추진 내용과 성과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